내가 좀 더 빠르지 않나? 내가 좀 더 빠르지 않나? 내가 좀 더 빠르지 않나? 오케이. 아! <laughs> 아! 몰라. 아, 짜증나. top 요네 나왔잖아. 이거 어떻게 커버할 거야? 커버 못해. 그냥 내가 할 거 해. 아, top 요네 한 다음에 그냥 죽거나 죽이거나 둘 중 하나 한 다음에 그냥 무지성 정글 탓 하겠네. 또 보나마나. 저거 어떻게 커버해줘 저거를.
고양이만 키우는 줄 알았더니 강아지도 키우시나 보네요. 109점 크크.
탈리아나 해야지.
마법의 배틀로 바위를 엮어내리라.
아니 판포터 뭐야? 아, 이거 탈리아에서 판테온 한 거야 설마? 아, 그냥 하던 거 하지. 아, 저 근접 서포 좋은 거 많잖아. 넌 다 하면서 왜 갑자기 또 판테온. 레오나, 렐, 알리스타, 쓰레쉬 이 네 개 중에 아무거나 하지. 무슨 판테온을 해. 어? 정글 누누네? 미드 그브에? 반대인 줄.
태양이 떠오르네요. 자, 이제 가야 해요.
정글 그라의 미드 누누의 top 그브였을 수도 있어. 오, 야, 스킨은 괜찮다, 야.
딱 잘 샀어.
어? 야, 스킨은 괜찮아. 몰락한 빵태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눈이 내리는 건 정말 신기한 일이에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야, 아니면은 swap하던가. 이를 top 가면 되겠네.
바위에 깃든 아름다움을 찾는 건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달렸어요.
근데 요네가 소통을 하려나? 아, 이 새끼 저런 애들 소통 안 해. 개 같은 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요네는 그런 거 없어. 그냥 top에 가는 걸로 입력됐어 이미. 이번
눈송이가 마치 사막의 달처럼
판도 쉽지 않아 보이네. 이미 코딩이 됐어. top에서 그냥 망나니 일단 top 간다, 칼챔한다, 똥 싼다. 이미 코딩이 됐어. 스킬 좀 써줄래 판테오나?
이 모든 게 결국 잘 고향으로 인도해줄 거예요.
어? 진 부패 물약?
이곳의 바위들은 정말 아름답군요. 하는 조약돌 하나에도 무한한 잠재력이 깃들어 있어요.
이거 한번 가보자. 괜찮을 것 같아. 바로 가. 어차피 와대 걸렸어. 오케이! 둘 다?
퍼스트 블러드.
한번 빼고 스킬 쿨 돌리고.
이번 하면 교훈을 좀 얻었겠죠? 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초반갱 좋구요. 아주 날먹 제대로 했습니다. 여기서 달달하게 먹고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프렐류드가 보물이라뇨. 누구는 같이 숨기고 있는 거예요.
아니 아래쪽에서 이렇게 이득을 봐주는데 좀 살면 안 돼? 아니 게다가 블루에 누누가 보였는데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이 세상에 해진 부분이 많군요.
top으로 간다.
제가 잘 엮어 고치겠어요.
칼챔한다. 똥 싼다. 진짜 저 코딩 진짜. 아
난 내 임무를 맡아.
다 딱딱딱딱이었으면 못 잡았는데 마 딱딱딱딱이어서 bottom double kill다 미음미음.
그래도 bottom이 지금 좀 타놔가지고 이대로 계속 가면 될 것 같아요.
아니 판테온 외에 근접 좋은 거 많잖아. 리을이 응크크.
아 근데 판테온의 또 장점을 또 살려주면 괜찮지. 저렇게 초반부터 강하게 가주면. 근데 보통 판테온으로 그냥 반farming 한단 말이야.
바닥 선선선 바닥 선선선 바닥 선선선 바닥 선선선.
막 공격도 안 하고. 팀을 믿지 마.
하는 조약돌 하나에도 무한한 잠재력이 깃들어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래 언덕을 빙하로 바꿔봤어요.
텔.
길부터 막아.
내가
좋아요. 진짜 존나 잘하고 있습니다.
역시 필요한 건 배운 거죠.
이동속도 빨라요. 마과신 샀어요.
재고가 있어서 다행이야.
나이스.
제 눈은 지평선에
이렐이 그브를 솔킬 땄다? 끝났다는 겁니다. 진짜 상대가 누누에다가 그라가스여가지고 진짜 다행이다. 진짜 top이 만약에 막 세트 뭐 잭스, 이렐 이런 뭐 아트록스, 카밀 이런 애를 쓰면은 졌어 이거 벌써 그냥.
두려울 건 앞으로 전진하는 거예요.
Top 벌써 3death야 030. 아, 빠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리 먼 곳이라도 문제 없어요.
라인 못 먹게만 해도 이득임.
아무리 위험한 곳이라도
끝났다는 길 한마디 때문에 또 게임 모르겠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야, 죽었던 애가 살아서 왔다. 와, 씨.
이 대지는 정말 아름다운 빛을 뿜는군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좀 더 빠르지 않나? 내가 좀 더 빠르지 않나? 내가 좀 더 빠르지 않나? 오케이.
제압.
아! 아!
쌓인 눈 아래로 산이 숨을 쉬고 있어요.
어떻게 저거에 맞고 죽어? 아, 근데 너무 오래 했어. 죽었던 애가 살아날 때까지 했어. 그랬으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복수감사?
아무리 빨라도 총알은 못 이기지.
대지의 부름에 전 응답해야만 해요.
아, 연막탄 데미지가 47인가 나왔는데 슈파 그거에 맞고 죽다니 진짜. 아,
어게이 안 했으면 살았다 리을 키키으.
얼음이 딱 좋겠어요.
제발 업보 좀 쌓지 말아주세요. 팀원한테 민폐잖아요. 현, 스, 전.
짱나네.
전통이 없는 부족은 양치기가 없는 양떼와 같죠.
Mid 3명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로 보내드릴까? 사막의 아름다움은 모래 그 아래에
먹고 가자. blue니까 금방 먹어. 아, 쟤는 씨 mid가 죽고 올라갔는데 저기서 싸우고 있으면 어떡해.
방타 빨리 업그레이드 하는 잡기술 잘 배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Oh my god.
더블
룰루 아까 왔다.
아닌 것 같군요.
Nice. 진 센데? 진나 세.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핑크도 다 지워.
도전하지 않으면 배움도 없죠.
Bottom 차이로 끝내.
좋은데? 이게 필요했어.
나 저거 많이 당해봤잖아. Bottom 한번 후벼 파이면은 그냥
이 땅엔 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적금이요, 적금. 계속 돈 나와.
이상하다 빵탈 구데기였는데.
아니, top은 괜찮아요. 어차피 진다는 전제를 깔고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본전이에요.
깨끗한 눈 위를 걷는 건 정말 짜릿하죠. 바닥 조심!
괜찮아, 괜찮아.
이 세상은
적이 학살 중입니다.
괜찮아.
우리가 창조한 것이지 한계가 없는데.
예상했어. 예상 범위 안에 있어.
바닥 조심!
요네는 저렇게 하다가도 그 투코어 나오고
한 군데 오래 머무를 필요는 없어요.
세탁 좀만 하면은 한 번만 세탁하면 바로 사기캐 되니까. 그리고 또 내려오네.
저것 봐, 바위잖아. 여기서
아씨 뭐야.
적을
불 최대한 하고 가자. 이럴고?
top에는 소드를 든 망나니가 살고 mid 이렐의 빵탈. 이거 완전 그리피.
방금 어떻게 나한테 눈덩이를 박은 거지? 아프린가?
둘, 둘, 셋, 넷.
플 쓴 거 같지? 빛의 망토도 터져 있었어. 플래시를 쓰네.
진정한 배움은 그 사이에 있기 마련이죠.
과감해. 봐봐, 이거 봐봐. 금방 세탁하잖아, 요네는. 그라가스가 한 번 바깥에 갔다 오니까 그냥 채굴하는 거 보라고.
찬밥님도 맨날 모타민 먹었잖아요.
또 bottom 가. 또 bottom 가.
체온을 유지하려면 계속 움직여야 해요.
또 가, 그냥. 존나 가.
적을 처치.
발밑을 잘 살펴줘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숨이 멎는 기분이에요.
존나 가는 거야, 그냥.
가끔은 바위들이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는 상상도.
죽었어? 또 가. 어, 깜짝이야.
사막에 꽃이 피는 한 희망은 있답니다.
bottom이 정비할 때 위쪽 정글 먹고.
정말 놀라운 바위.
아, 얘는 왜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 아, 나 진짜
탈리야 궁에도 팀원 버프가 붙어있나요?
어이가 없네.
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알게 될.
사타빠! 궁극기. 와!
나만 넘어져도 이 계곡은 받아줄 거예요.
어씨. 못됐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bottom 키우는 거 진짜 의미 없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근데 top 채굴 가능. 지금 top 잘 크고 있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참 흥미로운 패턴이에요.
아, 괜찮아. top 잘 크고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타워 깼어.
모든 돌은 저마다의 이야기를 내꺼내요.
드래곤도 이거 먹으면 두 개고. 이제 원코 나왔으니까 데미지도 좀 준수하게 나올 거예요.
바위에 깃든 아름다움을 찾는 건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달렸어요.
탈리아는 원코부터 시작이지.
드래곤 유리하고 타워 유리하고 캐릭터 포텐 유리하죠 우리가? 이렐리아에다가 요네니까 탈리아도 좋고 포텐.
아까 뻘꿍 쓰지 않았더라면, 끝났다고 한마디 하지 않았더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이건 진짜 엄청 유리해.
생이와 눈소리가 마치 하나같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잘못 눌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절 고향으로 인도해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멸 배치기 너무 뻔했는데 맞추지를 못하네 얘가.
학살 중입니다.
길을 잘못 지켰군. 당신은 정말 아름답군요.
아, 역시 조합이 중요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릭들이 좋아야 돼, 캐릭들이.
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나도 요네처럼 게임하고 싶다. 진짜 저렇게 게임해가지고 이길 수 있는 라인은 진짜 top밖에 없어요, 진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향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칼챔하고 똥 싼 다음에 이길 수 있는 라인은 저기밖에 없어.
발밑 조심하시게. 당신은 바람을 향해 날개를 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마나 좀만 더 채우고. 줘야 되나? 줘야겠다.
사실 큐베는 오히려 게임하기 편했던 게 아닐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내 임무를
아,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님들이 헬리오스 얘기하고 큐베 얘기할 때 그들의 전성기는
아 왜 노블레스 안하고 판테온 같은거 하냐고 실제로 한 말.
어디 팀에 있었을 때였는지 잘 생각해보라고요, 님들아. 프로 단계에서 이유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그게 제일 성적이 잘 나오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날 부르네요.
큐베가 무슨 한화에서 전성기였어. 장난하나.
돌아오니 좋군요.
이게 얼마나 아픈지는 던져서 맞아보면 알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요.
이 세상은 나의 배틀. 저 바위는 운명의 역.
아이, 저 돼지들은 이렐리아가 다 갖고 놀지. 딜이 안 박히는 거 봐, 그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이번 판 진짜 약간 솔랭 잘하는 정글 같지 않았어요? 존내 돌아다니면서 그냥 안 되면 또 하고 안 되면 또 하고. 괜찮지 않았나?
하찮은 조약돌 하나에도 무한한 잠재력이 깃들어 있어요.
큐베가 한화에서 얼마나 잘 먹었는데요. 그때가 전성기 맞습니다.
아니 맞잖아. 이거 존나 막 죽어도 또 또 하고 또 하고. 완벽하진 않지만 위축되지 않는 정글러. 아, 왜냐면 아니 한타를 그래도 막 대패를 하진 않잖아요.
삶은 불모지라뇨.
내가 죽어도 우리 팀이 누군가가 킬을 먹어. 그럼 걔가 또 캐리해. 원래 약간 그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 그래서 딜러를 많이 투입하는 거고. 이런 투탱 약간 탱커 많은 조합은 걔들이 킬 먹으면 힘이 빠지는데 킬 교환했을 때 딜러 많은
그냥 인정해줘 투수들아. 안 그러면 밥소리 터진다.
무료한 덕을 진화로 바꿔봤어요.
팀은 누가 킬 먹어도 좋은 거니까 그래서 막 딜러 많이 한단 말이야. 탱커 조합 대 딜러 조합이면은 킬 교환 나와버리면 딜러 조합이 훨씬 좋아.
가끔만 볼수록 아무리 먼 곳이라도 문제없어요.
뭐 이런 판테온, 뭐 탈리야 이런 거 했으니까 우리는 또 글로벌 스킬을 좀 또 잘 이용해야지.
오해하지 말고 들어봐요. 도라이. 꽤 괜찮은 별명 아니에요? 아무리 움직여도 내 팔은 내
판테온 욕하지는 않았어. 왜 굳이 판테온을 하냐 이렇게 얘기했지. 좋은 거 많은데. 근데 이렇게 해주면 또 괜찮지. 해도 되지. 공격적으로.
두 눈은 지평선에 두 발은
그리고 판테온이 공격적으로 잘한 거를 보자마자 제가 위쪽으로 안 가고 바로 3렙 달렸잖아요. 블루 먹고. 어? 그것도 컸어. 줄라 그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대지 정말 아름다운 빛을 뿜는군요.
빼시고. 백핑을 잘 찍어야 돼. 솔랭은. 깨달았어. 빼라고 해야 돼. 빼라고.
두려울수록 앞으로 전진하는 거예요. 도라이.
멍하니 보니까 갑자기 탈리야 칠 때마다 환청 들려요.
뭐야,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왔어? 솔방울 탔나? 이거야 이거? 이마 딱 딱딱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 응답해야만.
아니! 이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각도기를
전통이 없는 부족은 양치기가 없는 양떼와 같죠.
슈발 뽀록 아니야? 바로를 먹어야겠다.
<laughs>
겁나 버티네.
얼음이 딱 좋겠어요.
와, 루시안 템 간 것 봐. 와, 씨. 자기가 그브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겠지? 요물 같네. 요네 템 좋은 것 봐.
진정한 시야를 확보할 때야. 아무리 거친 돌도 노력으로 빛나게 할 수 있어요.
저거 다 팀원들 등골 빨아먹은 거예요.
좋아요. 새로운 자원이군요.
한타 걸자 이거.
어둠은 정말 아름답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지. 서렌이 약간 그 찬성 3표 반대 1표 나온 상황에서 내 탈리야 거 맞자마자 눌렀다 내가 봤을 땐. 아 참 내가 끝냈네. 아 진짜 요네가 밉다 진짜. 와, 요네 진짜 밉다. 저렇게도 이긴다니까. 아, 왜 이렇게 조금 주지? 아, 왜 17점 줘? 요즘에 연승 많이 했는데. 짱나네. 저 누누는 그 내 기분을 많이 느껴봤을 거야 이번 판에. 그 그냥 bottom 그냥 계속 죽는 거 진짜. 아 진짜 지겨워. 저거 왜 당하는 거야 대체. 아 너무 계속 죽어. 그러니까 첫 데스를 하지 말아야 돼. 첫 데스를 너무 쉽게 해.